성김씨가 당연하죠.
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의성김씨,
예.
집성촌입니까?
의성김씨, 이 집성촌 문정공파 이, 이 종가입니다.
예.
이 종가가 육백 년 종가입니다. 종가터가 육백 년 됐습니다.
송태기.
육백 년 된 종가터인데 심산 선생이 십삼 대 종손입니다.
마루가 참 많아. 네.
종손, 십삼 대 종손이고 육백 년 종가인데 조금 전에 그 뭐, 그 의대 김씨고 파, 심산 선생이 팔십사 세 돌아가셨다 한데 심산 선생은 독립운동 하다가 이제 정기 고문에 안질병이 됐잖아요.
의성, 예. 예.
안질병이 되고 난 뒤에부터는 이제 대소변을 남의 이제 받아, 받아야 되니까 자기 이제 의지로 잘 못하니까 소식을 하시더라고.
아.
소식을 조금 더 자시고 그런 평생 그래 사시니까 이제 사람이 이제 음주라든지 뭐 땅 폭식이라든지 안 하고 소식하고 계속 그렇게 이제 정신 수양이나 이제 이런 거 하니까 좀 오래 사시는 거더라고.
네.
그 사람이 많이 먹으면 그래 놓으니까 이제 그지
와, 그러면, 아니, 몇 세 때 그렇게 몸을 못 써가지고,
그게 사십 년 전이지 뭐. 아, 이십,
그지
그러니까 몇 년을 그러면 사셨는데, 아니, 그게 뭐, 아니, 몸이 옳지 않은 안전뱅이를 몇 년,
팔십세 살 그지 사십오 그러니까 사십 년에 돼 갖고 그러니까 뭐 한 이십,
한 이십 년 하셨다는 거죠. 예. 한, 한 이십 년 그러신 거죠.
이십 년을 안전뱅이 생활하면서 다른 사람들이 그 수발해 주는 대로, 이야,
이십 년 이상을 그래. 그러니까요. 그래 놓으니까 소식을 하니까 그래네.
거의 이승만 대통령 그 비슷한 연배십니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 박 대통령이 살아 그 저, 혁명하고 난 뒤에 메디컬 센터에 입원하고 계실 때 혁명으로 암만 이지 혁명으로 나라 찬탈했다고 음. 꼬라지 비겠다고 돌아누고 또 대통령이 음. <laughs> 근데 그것이 그만큼 그 이제 그런 간직한 분입니다.
또 고다신 분이고.
이 터는 조금 전에 이제 육백 년 종가인데 이 터에서 제과급제를 다섯 번이나 했습니다.
예.
이 터에 제과급제를 다섯 번이나 했고 저 위에 십육 대 할아버지가 칠봉공 할아버지인데 이 산이 저 산이 칠봉산입니다.
대단한 겁니다. 예.
칠봉은 이제 칠봉공 할아버지가 사패지를 받았습니다. 선조 때. 이 대가면 일원에 사패지를 받아가지고 종하고 모습이 한 사십 명들이 이제 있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사대부로 지내다가 이제 한일 합방이 되고 난 뒤에 재산 다 이제 심산 아버지께서 하강공인데 그 아버지는 재산을 갖다 전부 다 이제 막 종하고 면천 다시기 족부로 다 보내고 나라가 없는데 그게 무슨 필요가 있나 그걸 다 보내보고 아버지가 했고 심산이 다 독립운동 하다 보니 재산 다 팔아갖고 뭐 사실 보면 심산 그 정 집은 이 집터 요거, 요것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심산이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집터 이것까지 이제 종중으로 문중으로 다 나가줬습니다. 다 나가 문중으로 다 있고 그만큼 자기 재산 평생을 성대 총장 뭐 서울에 뭐 그렇게 있, 있다도 평생 서울에서 집 한 채 가지고 살았거든. 여관에 살다가 세팡산에 살다가 평생 그래 살다가 돌아가신 분이거든요.
아, 총장을 하신 이후에도요.
예, 그래, 그래, 그래 살거든요. 그만큼 청민하게 살았습니다. 있을 때 심산 선생이 또 어떤 면에 봐서는 며느리하고 뭐 그런 분이었는데 이 집에서는 여자들이 엄청히 일조를 많이 했습니다. 예. 이제 네, 이제 십육 대 할머니는 그 할머니가 남편도 그렇고 아들도 그렇고 다 대가급자 시키고 그 할머니 평생을 갖다 책을 읽고 다녔어요. 그만큼 책을 존중하고 자식들은 본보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할머니 그랬고, 두 번째는 심산 엄마께서 임농장씨인데 요즘에 이제 양, 임농장씨인데 상해 독립운동 하러 갈라고 어머니 갔다 오겠으면 저라고 집에 걱정을 하니까 엄마가 뭐한지 압니까?
장희빈이네. 장택상 씨 집안이.
야 이놈아, 동, 나라를 구하고 독립으로 간 놈이 집에 엄마 걱정하니 무슨 놈이 독립운동하러 그만큼 꾸짖고 너는 네 걱정 말고 네 할 일은 해라. 나라를 위해서 그래. 그래 꾸짖는 그, 그 어머니, 어머니 그랬고, 심산 며느리가 손은교 요사라고 월성 손씨인데 경주 손씨지. 울산, 지금 친정이 울산인데 지금 친정 아버지도 며느리 아버지도 운동을 했고 삼촌도 독립운동을 했어요. 손은교 요사가 심산 며느리인데 깎는 어란에 열두 두 살이나 먹은 딸을 얻고 심산 밀서를 받아가지고 중국에 세 번이나 서른도 안 되는 젊은 새내기가 중국 세 번이나 갔다 그러면 지금 한국 젊은 저 그 사람들 애 얻고 중국에 지금 가라게 잘못 갈 길을 사실 따지고 말도 안 통하는데 중국에 갔다 오면 그 밀서 같은 이런 것도 그 애 기죽이 밑 똥기죽이 밑에 일부러 똥 말라고 똥기죽이 밑에 하고 이러니 일본 뭐 순사들이 열차나 검사하면 다 통과되고 그만큼 여자도 대장부래요.
한학이.
그만큼 심산 선생이고 심산 선생이 며느리가 또 이제 일본 사람들이 며느리를 회유하려고 진짜 지금으로 봐서는 거금을 가지고 왔어요. 며느리 심산 선생이 형무소에 있을 때 거금을 가지고 와가지고 돌아서 갖고 창씨 개명도 하고 그 일본에 협조하라 이래가니까 심산 며느님이 죽어도 안 받았어요. 지금 그 받았으면 참 부자 됐죠. 부자 되고 안 받아고 반대를 하고 그래갖고 이제 심산 선생 형부터 나오고 난데 며느리한테 큰 절을 했어요. 네가 우리 가문을 살리고 나를 살렸다. 그걸 받았으면 며느리 돈 받아서 내가 지금까지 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을 낀데 그만큼 며느리 고맙다 그러면서 막 그 정도 일이 그런 참 독립운동이나 뼈에 사무치기 다 했던 그 집안입니다. 지금 저 무궁화가 있는 저기 심산화입니다. 심산화. 성균관대학교 공대에서 무궁화를 개량 좀 이제 심산화라고 개량 만드는 쪽 이름을 갖다 심산화로 만들었거든요. 거기
기념으로 저 기념 하나 씹어 놓으셨네요. 예. 아, 우리 김민수 대표님 덕에 정말 좋은 집안을
여기에 풀이 많은데 여기에 그러면 그 노인 일자리 하면서 두 사람이 나와 파견에 나와 있거든요. 오른쪽 한 달에 삼십만 원씩 가까이 돈을 받고 있으면서 이걸 내가 와서 좀 이게 좀 풀 좀 뽑든지 좀 칼 낫으로 좀 비든 해달라 하니까 노인 일자리 왔는 보고 이 풀, 풀 뽑으러 간다고 씨. 응따서 좀 간다. 이야 참 세상에 참 이거 사실 그, 그, 그 뭐 예초기를 좀 삽입부만 치거든요.
내가 좀 쳐드릴까요? 오늘 온 김에.
<laughs> 예, 예초기 여기는 없습니다.
예촉이 있습니까?
지금 있는데 고장이 그런데 그러니까 아니 공 아니, 공공근로 한 사람 보고 이거 일식이 있다고 이거 하라 한다고 도로 썩 내고 앉았으니까 대한민국 나무들은 그저 먹으려고 하더라.
예촉이 제가 가져왔습니다. 제가 하나 쳐드릴게요. 예.
그래 그 사람 놔두고 내가 하려고 하니.